와.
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가장 좋아하는 고래가 살고 있는 울산. 울산엔 예전부터 살고 있었지만 사실 고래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갑자기 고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고 실제로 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저만 그런가요? 우리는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. 가까운 장생포에 있으니까요. 무려 남방 큰 돌고래 비봉이가 살고 있는 고래문화특구로 바로 가보시죠. 울산 앞바다 참돌고래를 직접 보려면 고래바다 여행선에 승선해야 됩니다. 와, 입장권에 고래 탐사라니 뭔가 특별한 배에 탄 것 같아요. 여행선은 장생포에서 출발해 강동, 화암초 동남 방면 등 3시간가량 연안을 탐사하는데 울산 연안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참돌고래는 무리를 지어서 다니기 때문에 수백, 수천 마리가 자유롭게 뛰어노는 장관을 선박 바로 앞에서 감상할 수 있답니다. 연간 돌고래 발견율은 10%대인데 8월 달에는 50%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. 우영우 인기에 연일 만석이라더니 고래 보러 왔는데 사람 구경을 실컷 하고 있습니다. 고래와 조우할 확률은 생각보다 저조하지만 만약 발견한다면 동물원에서 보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야생의 엄청난 장관을 만나볼 수 있어요. 무려 수천 마리의 대규모 참돌고래 떼가 다 함께 먹이를 쫓아 힘차게 유영하는 모습은 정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멋진 추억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확률이 낮은 만큼 그 기쁨은 배가 되지 않을까요? 만약 고래를 만나지 못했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. 아쉽지만 고래를 보지 못한 승객들을 위해 4마리의 큰 돌고래가 살고 있는 생태체험관 50% 할인권을 제공받을 수 있답니다. 바다에선 만나지 못했지만 정말 가까이에서 돌고래들이 애교를 부리고 먹이를 받아먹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어요. 남구청에서는 수족관 돌고래가 야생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다면 방류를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. 제주 해역에 장착해 사는 제돌이처럼 울산의 돌고래들도 자연 상태로 안전하게 돌아가길 기대해 봅니다. 장생포 고래문화특구에는 그 외에도 우영우의 고래 지식을 익힐 수 있는 고래박물관과 고래문화마을의 아름다운 경관을 내려다볼 수 있는 모노레일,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의 호위함인 울산함 등 생각보다 규모가 커졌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어요. 그 중에서도 레트로한 장생포의 옛날 마을은 마을 전체가 하나하나의 포토존이 되어서 이색 촬영하기에도 좋은 장소예요. 입구에 교복을 대여하는 곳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아참, 여기서는 여름마다 열리는 귀신축제가 진짜 현실 꿀잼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보세요. 고래바다 여행선만 생각하고 갔다가 생태체험관과 고래문화마을, 모노레일까지 즐겨버린 장생포 고래문화마을. 울산 여행을 하면서도 아직도 고래마을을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도 바다에서 뛰어노는 고래를 보러 울산 장생포로 놀러오세요.